십일월 십일일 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국방부는 북한군 만여 명이 러시아로 파견돼 이 중 상당수가 쿠르스크 등 전선으로 이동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하규 국방부 대변인은 오늘 정례브리핑에서 우크라이나에 파견된 북한군 동향에 대해 이같이 말했습니다. 전 대변인은 전선에 투입된 북한군 사십여 명이 전사했다는 언론 보도와 관련해선 확인해 줄 수 있는 내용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한국과 미국이 이천이십육 년 이후 주한미군 주둔 비용 가운데 한국이 부담할 몫을 정한 제십이 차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에 정식 서명했습니다. 조태열 외교부 장관과 필립 골드버그 주한미국 대사는 오늘 서울 외교부 청사에서 제십이 차 한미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에 서명했습니다. 서명된 협정은 국내 마지막 절차인 국회 비준 동의를 위해 국회에 제출될 예정이며 미국에서는 해당 협정에 대해 의회 동의를 받지 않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검찰이 이른바 서울대 엔번방 디지털 성범죄 사건의 공범에게 징역 사 년을 선고한 일 심 판결에 항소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공판 일부는 오늘 주범 박모 씨와 함께 딥페이크물을 제작 유포한 공범 강모 씨에 대해 형이 너무 가볍다며 양형 부당을 이유로 항소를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징역 육 년을 구형했지만 일 심 재판부는 강 씨의 형사처벌 전력이 없고 범행을 자백한 점, 피해자들 일부와 합의한 점을 고려해 징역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티몬과 위메프의 대규모 미정산 사태를 수사 중인 검찰이 류광진 티몬 대표와 류화현 위메프 대표를 재소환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티몬 위메프 전담수사팀은 오늘 오전 류광진 대표와 류화현 대표를 횡령 사기 등 혐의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류광진, 류화현 대표는 정산대금 지급 불능 상황을 인식했음에도 구영배 큐텐그룹 대표 등과 공모해 판매자들을 속이고 돌려막기식 영업을 지속해 일조 오천구백오십억 원 상당의 판매 대금을 가로챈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미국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가 전날보다 이 점 팔사 퍼센트 오른 백삼십구 점 구일 달러의 거래를 마치고 세계에서 가장 비싼 기업 자리에 올랐습니다. 엔비디아 시가총액은 삼조 사천삼백십억 달러로 불어나며 같은 날 주가가 영 점 육오 퍼센트 오르는 데 그친 애플을 제치고 시총 일 위로 마감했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엔비디아가 시총 순위 최상위 자리에 오른 건 지난 유월 역대 처음으로 시총 일 위에 오른 이후 사 개월여 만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택시 사업자에 대한 이른바 갑질 관련으로 공정거래위원회의 제재를 받은 카카오모빌리티가 과징금 결정에 공개적으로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안규진 카카오모빌리티 사업부문 부사장은 오늘 서울시의회 교통위 감사에서 공정거래위원회 과징금 관련 질의에 억울하거나 소명이 안 된 부분이 있어 추가 소명을 준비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억울하다는 소리냐는 추가 질의에 네라고 답하면서도 공정위에 불만이 있다는 건 절대 아니고 미처 설명을 못하거나 오해를 산 부분이 있어 준비하고 있다는 차원이라며 해명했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일요일 봄온 연습용 뉴스입니다. 우리은행이 가계대출 관리 강화를 위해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주택담보대출과 전세자금대출 상품 판매를 일시 중단합니다. 우리은행은 오는 오일부터 다음 달 팔일까지 비대면 주택담보대출 상품인 우리원 주택대출과 전세자금대출 상품인 우리원 전세대출, 우리 스마트 전세론, 아이터치 전세론의 판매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판매 중단에는 대출 갈아타기 상품도 포함되는데 대환대출을 통한 자금 유입까지 한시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